여호수아 10장 12절로 14절 말씀이 본문인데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싸우시는 여호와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그 응답으로 싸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 대적들을 친히 앞서 행하심으로 싸우사 치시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고 병마 질고를 고쳐주시고 고난을 이기게 하시는 힘과 능력과 용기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도 하나는 말씀이 하나는 기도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래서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는 여호와라고 본문에는 증거하고 있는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기를, 자기 입을 열어서 목소리로 여호와께 아뢰고 이르죠. 그 말이 무엇입니까? 태양아 너는 기브온 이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니까 놀랍게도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데, 여호수아가 여호와 앞에서 목소리를 통하여 기도하고 간구했던 대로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멈추는 능력이 이루어집니다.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기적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초자연적인 역사죠. 다른 말로 말하면 기적인데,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여호와의 능력이다. 여호와께서 기도의 응답으로 능력을 행하시니까 기적이 이루어지는데 초자연적인 역사가 이루어지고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멈추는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에 대하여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싸우시는 여호와라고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는 기도의 응답으로 이런 초자연적인 역사, 기적을 행하심은, 여호와께서 능력을 행하심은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심이니라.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김순곤 박사님이란 분이 있어요. 이분은 농업 박사님이신데 아프리카의 식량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옥수수를 종자 개량을 하는데 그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슈퍼 옥수수 종자를 개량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전자 변형이 아니라 종자 개량을 통해서 옥수수가 아주 큰 알맹이를 맺는 슈퍼 옥수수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에 보급을 하는 일을 통해서 그들의 생명, 식량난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고, 이 일을 통해서 이 북한이 이제 어려움을 겪을 때, 식량난을 겪을 때에 여호와께서 북한을 치시는데 어떻게 치십니까? 홍수로 치셔버려요. 홍수로. 그러니까 800mm 홍수가 내리니까 물에 다 잠겨버렸잖아요. 복구불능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는 비가 오지 않아요. 가뭄을 통해서 그들을 치셔버리니까 씨종자도 다 사라져버려서 엄청난 식량난을 겪으면서 그들이 고난의 행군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고난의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2001년인데 김순권 박사님이 북한의 초청을 받아서 방북을 해요. 식량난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그래서 그곳에 있는 북한 농업연구원들을 만나게 되는데 아주 상황이 심각해요. 옥수수를 종자도 귀한데 옥수수를 심어놨는데 가물어가지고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그 옥수수 농사를 망치게 생겼어. 그 해도. 그럼 식량난이 더 가중되잖아요. 그때 놀랍게도 그 북한의 농업연구원들이 이구동성을 하는 말이 뭐냐면, 김순권 박사님, 이러다가 옥수수 농사가 망치게 생겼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여호와께 기도해 주세요. 더도 덜도 말고 30mm 비만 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하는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때 김순권 박사님이 그러면 좋습니다. 나만 기도하는 것보다는 우리 모두가 기도합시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능력을 행하시고 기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이 옥수수 밭에 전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김순권 박사님이 기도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불쌍히 여기시고 이들의 그 마음의 소원을 살피셔서 이 시간에 믿음으로 순종하여 옥수수 밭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되 30mm 비가 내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했죠? 사람의 목소리죠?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싸우시는 여호와 믿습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가물었는데 기도한 그날 저녁에 비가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 강우량이 12mm 나 12mm, 그러니까 30mm 정도만 오면 해소되겠다 그랬는데 12mm가 왔어. 그것도 감사해요. 저녁에 12mm가 내렸는데 그게 멈췄어요. 비가. 그런데 놀랍게도 멈췄던 비가 아침에 18mm가 와가지고 30mm가 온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싸우시는 여호와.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여호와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살아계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대신 싸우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되 능력을 행하셔서 기적을 이루시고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여호와의 사랑을, 여호와께서 하셨음을 드러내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모두의 문제가 해결되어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일이잖아요. 북한 공산 정권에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이제 기브온이 항복을 해서 화친하고 조약을 맺었잖아요. 이 소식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큰일 났어요. 왜냐하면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요, 아이성보다 더 큰 성이요, 강한 성이었더라. 그런데 큰 성이요 강한 자들인 기브온이 항복을 했잖아요. 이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아모리 왕들을 불러가지고 연합군 동맹을 맺어요. 그래서 아모리 왕들 5명이 연합군 동맹을 맺어가지고 우리가 가서 화친을 청한 기브온을 치자. 그래서 그 5왕이 올라와서 기브온을 치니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원군을 요청해요. 여호수아가 이제 기브온에 올라가는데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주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중에 너를 당할 자가 한 사람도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연합군 5명의 아모리 족속의 왕들을, 동맹군을 네 손에 내가 주었으니 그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는 말씀을 붙잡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호수아가 올라가서 그들을 쳐요. 그들을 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앞서 싸우시더라. 아멘. 여러분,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면 여호와께서 순종하는 자들에게 앞서 행하시고 그들을 앞서 싸우심으로 대적을 쫓아내게 하시고 그들을 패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을 쳐서 칼날로 쳐서 죽이잖아요. 칼날로 쳐서 죽이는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 덩이를 내리게 해가지고 우박 덩이에 맞아 죽은 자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모리 왕들의 5개의 연합군 동맹군들이 칼에 맞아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더 많더라. 이 말은 여호와께서 친히 싸우시고 여호와께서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한 일은 뭐예요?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 먼저 약속의 말씀을 받은 게 중요해요. 약속의 말씀을 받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어 순종했어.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앞서 행하시고 대신 싸우시고 또 그들을 쳐서 이기게 하시고 우박을 내려서 더 죽이고 그들을 진멸하기까지 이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약속의 말씀을 받아야 돼. 날마다 약속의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세요. 그러면 여호와께서 그 믿음의 순종을 보시고 내 앞서 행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대신 싸우셔서 원수 대적을 무찔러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뛰어넘게 하시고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이 다 해결되게 하시되 병마 질고도 고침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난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아니, 지금 여호와의 말씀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군대로 더불어서 싸워 이기고 칼날로 쳐서 죽이고 우박이 내려서 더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전쟁을 멈추지 않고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기를 기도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여호와의 그 능력을 힘입어서 이스라엘 지도자로서 명령하고 선포하는데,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며 선포한 거예요. 태양이 멈출 수가 없잖아요. 달이 머무를 수 없잖아요. 태양은 계속 움직이고 돌아가잖아요. 그리고 이 달도 계속 움직이고 돌아가잖아요. 멈추지 않죠. 지금까지 멈춘 적이 없었죠. 멈출 수가 없죠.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죠. 불가능한 것이죠. 누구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태양과 달도 주관하시는 분임을 믿은 것입니다. 태양과 달도 만드시고 태양과 달도 주관하시고 태양과 달도 멈출 수 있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시고 여호와의 능력인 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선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호와께 기도할 때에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일을 이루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은 여호와세요. 근데 놀랍게도 야살의 책에 기록되지 않았느냐? 이 이후에 태양과 달이 멈추고 머무르는데 중천에 태양이 떠가지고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더라. 확실한 증거까지 말하잖아요. 여러분, 야살의 책은 의로운 자의 책이라는 내용으로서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한 책의 역사서의 역사서. 그러면서 또 한 번 이것이 사실인 것을 증거하는데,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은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할렐루야. 전무후무한 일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해가 중천에 떠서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고 더디니까 이 낮이 계속되고 그들을 진멸하기까지. 오늘 말씀 뭐예요? 이스라엘의 대적을 다 싸워 쳐서 이기기까지 하였더라. 뒤에 말씀 보면 여호수아가 이런 고백을 하죠. 그게 뭐예요? 여호수아가 그 온 땅과 그곳에 있는 모든 왕들을 쳐서 죽이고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않고 다 죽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음이라. 여호와가 명령한 게 뭐예요? 진멸하라는 거예요. 완전히 쳐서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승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멈추지 아니하고 태양아 너는 머무르라, 달도 너도 그리할지어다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진멸하기까지, 대적을 완전히 무찔러 이기기까지 쉬지 아니하고 그들을 쳐서 진멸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일을 행하시고 능력과 기적을 행하시고 싸우시는 여호와를 믿는데요, 우리가 깨어서 여호와께서 일하심을 봐야 돼요. 기도했더니 그렇게 응답하시잖아요. 또 아까 김승곤 박사님 기도했더니 바로 그렇게 응답했잖아요. 이런 일도 있지만 여러분, 기도했는데 전혀 다른 상황이 전개될 때 있잖아요. 반대의 상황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도 여러분, 여호와께서 그 기도를 들으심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민감해서 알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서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시카고에 대화재가 이루어졌어요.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시카고에 대화재가 일어나서 모든 도시에 있는 건물들이 다 불타오르는데 속수무책인데 무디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도 불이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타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화재가 꺼진 다음에 화재 현장에 기자들이 몰려드는데 무디 목사님 교회에 와가지고 무디 목사님에게 비꼬는 말로 말하는 거예요. 아니, 여호와는 살아계시는데 거룩한 성전인 교회가 불타고 완전히 폐허가 될 때까지 왜 보고만 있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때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된 것은 기도의 응답이요. 내가 교회를 새롭게 건축하기 위해서 수년 동안 기도해 왔는데 여호와께서 이제 철거 비용이 들지 않도록 완전히 무너뜨려 주신 것이요. 할렐루야. 실제로 무디 목사님이 교회를 허물고 새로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기도했는데 여호와께서 시카고에 화재가 나가지고 대화재 가운데 무디 목사의 교회도 완전히 다 타져서 무너져버리게 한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더 크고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서 목회를 하고 영혼 구원하여 살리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했던 것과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여러분 영적으로 민감하고 깨어있어서 시험에 들지 말고 아멘으로 화답하고 할렐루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긴급기도 해가지고 어제 그제 기도했잖아요. 김병훈 안수집사님 그전부터 기도했지만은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입술이 변화될 수 있도록, 그리고 신속한 치료가 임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한 달 후에 예정이 잡혔는데 너무 길잖아요. 근데 병원에서는 그때 와라겠다 했잖아요. 그런데 기도의 응답을 보세요. 우리가 긴급기도하고 했는데 스텐트 시술을 했는데 거기가 막혔어. 그래가지고 어저께 이제 여기에서 피검사도 해보니까 염증 지수도 높고, 그 다음에 코로나 검사까지 했대, 어저께. 이렇게 될 줄 모르고. 그런데 이 시술하는데 문제가 생기니까 그 병원에 가려면 코로나 검사도 해야 되잖아요. 근거 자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딱 있어가지고 오늘 서울에 있는 병원에 현대 아산병원에 갔어요. 할렐루야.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아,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구나. 주님이 일하고 역사하고 계시구나. 이렇게 했는데 김병훈 안수집사님 본인은 그걸 깨닫지 못하고 가면서도 번거롭게 됐다고 그렇게 하고 갔다고 조영성 권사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기도하는 사람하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기도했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고 깨어있는 사람하고 깨어있지 않은 사람은 다른 거예요. 응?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 주님의 일하심을 몰라. 기도하더라도 영적으로 민감하거나 깨어있지 못하면 주님 응답했는데도 응답 받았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했는데 감사치도 아니하고 번거롭다고 원망하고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 이해되신가요? 여러분, 우리는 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오늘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기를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호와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선포했잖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해와 달을 만드시고 해와 달을 주관하신 분이 여호와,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 분이 여호와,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주관하시는 분도 여호와, 내 가정도 자녀도 생업도 주관하시는 분이 여호와, 병마 질고도 주관하시고 고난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 주관하신 분이 여호와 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놀라운 것은 지금 어려움이 왔잖아요. 아도니 세덱이 5 연합군을 가지고 동맹해서 강력하게 쳐들어왔잖아요. 위기잖아요. 고난이잖아요. 그런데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했더니 능력과 기적을 행해서 완전히 승리하게 하셨잖아요. 근데 이 일이요, 시발점이 돼가지고 무슨 일이 이루어지냐면, 오늘 장을 보면 가나안 족속과 싸우는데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무너뜨린 다음에 오늘 남쪽에 있는 나라들이요, 가나안 족속들이 남부. 그런데 이 5개의 연합군을 무너뜨린 다음에 그 여세를 몰아가지고 멈추지 아니하고 남쪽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다 쳐서 멸합니다. 진멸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남부전쟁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둬요. 그 다음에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백성과 더불어서 약속의 말씀을 받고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노니 내가 그들을 네 손에 주었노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올라가라, 싸워 그들을 쳐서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여호와께서 앞서 싸우시고 일하셔서 남부 전쟁에서 대승을 거둔 것처럼 그 이후에는 북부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중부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완승합니다. 완전히 승리해요. 그래서 그 땅을 제비 뽑아 취하여 각 지파별로 나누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받아서 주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삶을 누리는 복의 주인공이 되잖아요. 그것이 여호수아 말씀 전체예요. 오늘 이것이 시발점이 돼가지고 이 고난 가운데 굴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의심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말씀하신 대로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아갈 때 이 고난을 이길 뿐만 아니라 이것이 출발점이 돼가지고 남쪽에 있는 모든 가나안 족속을 쳐서 파하여 멸하고 진멸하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북부전쟁, 중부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위해서 예비하고 계시잖아요. 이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고 계십니다. 나를 위해 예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앞을 내다보지 못하지만은 우리 여호와는 몇 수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다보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은혜가 있고 우리 앞에 있는 장애물과 걸림돌을 하시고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고 걸림돌을 오히려 걸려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디딤돌 삼아서 더 높이 뛰어넘고 도약하게 하시는 그런 여호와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싸우시는 여호와. 대적을 무찌르시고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고 고난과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여호와. 저와 여러분도 오늘 여호와 앞에서 약속의 말씀을 받으시고 날마다 여호와의 말씀을 받으시고 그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나아가셔서 능력과 기적을 행하시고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살아계심을 체험하여서 우리의 남은 일생이 더욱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교회와 속한 모든 성도들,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바로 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싸우시는 여호와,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여호와, 날마다 약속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아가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과 기적을 체험하는 은혜와 복의 주인공 간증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